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칠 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글쎄요, 외국인들이 그래도 어, 계속 팔아댔는데 오늘 장중에 좀 버티는가 했는데 그래도 밀렸어요. 아, 투심이 완전 바다. 그래서 주돈을 어떻게 했느냐, 어, 백칠십 퍼센트 매집했습니다. 음, 사실 오늘 좀 더 배팅을 하려고 했는데, 아, 내일 아침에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배팅하려고요. 하도 당해가지고 배팅을 제대로 못하겠어요. 어, 내일은 옵션 만기죠. 옵션 만기 그냥 지나갈 거, 아, 지나가지 않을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하방에다 좀 베팅했다. 어, 그런 얘기도 들리고, 제가 확인을 해본 바로는 그렇게, 어, 하방에 좀 베팅을 했고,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일 크게 하락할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상승은 없고, 어, 하락이 있는데 하락이 좀 밋밋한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는데, 그래서 지금 백칠십 퍼센트 정도 베팅을 해놨고요. 예수금으로 다시 이백 퍼센트 넣어놓고 내일 아침에 장 시작하면서 외국인 동향, 그 다음에 나스닥 동향 보고 나서 좀 더 투자를, 어, 투입을 할 생각입니다. 아침 일찍 아홉 시 개장하면서. 어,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지금 백칠십 퍼센트 준비를 해놓고 있고요. 어, 그리고 좀 오래 갈 것 같기, 지금 느낌상에는 오래 갈 것 같은데 오래 투자할 거는 아니에요. 어, 곱버스에다 그렇게 오래 투자할 정도는 아니죠. 중국이 지금 갑자기 안 좋아졌죠. 그죠? 중국 그동안에 with 코로나 얘기 나오고 했는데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이거 어저께까지 빨간색이었거든요. 어? 그, 저 베이징이라든지 청두 이런 데서 규제 완화했다는 거. 근데 백신 얘기가 먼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규제를 먼저 푸는 게 아니라 백신을 먼저 수입을 해가지고 맞춰준다. 지금 뭐 중국에서 나오는 거는 이가 백신 얘기하고 있는데, 뭐 중국 백신은 물백신이라는 거 본인들도 알고, 그죠? 그렇다 그러면 모더나나 화이자 거 수입하다가 많이 남아 돌거든요. 지금 수입하다가 마구마구 맞춰놔야 돼요. 그래야 그러고 나서 규제를 풀고, 어? 코로나 규제 완화하고 마스크 벗고 막 이게 돼야 되는데, 지금 그거 이전에 먼저 해버렸어요. 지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그렇다 그러면 문제가 생기죠. 어디서 문제가 생기느냐? 이게 왜 빨간색에서 파란색이 됐느냐? 우리가 봤잖아요. 그죠? 우리가 봤잖아. 중증 환자 어떡할 겁니까? 얘네들. 그죠? 이제 중증 환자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죠? 그리고 확진자가 계속해서 나올 텐데 확진자 관리 어떻게 할 겁니까? 다 집에 어, 어차피 확진이 된다 그러면 집에서 대처 방향이, 아, 집에서 이제 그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처럼 미국처럼 그렇게 선진화된 그 제도를 도입을 할까요? 아니에요. 그때 또 반발이 일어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중증 환자가 많이 나온다 그러면 병상을 엄청 늘려야 되는데 인구 자기네들은 파악 안 돼요. 십사억인지 십육억인지도 몰라요. 십 퍼센트만 걸려도 일억 사천이에요. 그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의료 붕괴까지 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백신을 안 맞으면 코로나가 변이가 많이 돼가지고 중증으로 갈 확률이 또 높아요. 이거 얘기를 안 하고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될지 우리가 한번 봐야 됩니다. 이거 규제 풀기 전에 이 얘기가 먼저 나왔어야 돼요. 백신, 모더나든지 화이자를 먼저 수입하다가 맞춰주겠다. 그러고 나서 규제 풀겠다. 백신 맞은 사람, 일 차라도 백신 마-, 맞은 사람은 그래도 그 어떠한 그 출입이라든지 이런 거를 자유롭게 하고 피씨알 검사에서 완화시켜. 이게 먼저 나와야 되는데 백신 다 없어요. 어, 이거 이런 막무가내가 어디 있습니까? 그죠? 아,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 그래가지고 중국발 이슈 이거 굉장히 크게 한번 터질 거고, 외인 매도도 이거 장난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곱버스 엄청나게 드세게 나왔는데 그게 이제 우리 장에서도 나왔거든요. 오 분봉을 한번 볼게요. 아, 오 분봉. 음, 여기서 시작을 했죠? 어? 아닌데? 여긴데? 그죠? 여기죠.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죠? 별 이상 없었어요. 그죠? 처음에 시작한 데서 그냥 떨어져 나왔는데, 요 흐름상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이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야, 빠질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빠지네. 막판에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매도를 하고. 오늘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외국인들은 대놓고 팔았죠. 거의 한 이천억 가까이 팔았는데, 기관도 한 천억 넘게 팔았어요. 어, 금융투자에서 그나마 그 매수세가 있어가지고 그렇지, 기관들은 거꾸로 계속 팔고 있었거든요. 어? 그런 걸 봐서는 지금 장이 굉장히 안 좋다. 그리고 시간봉으로 보면 제가 말씀드렸죠. 아, 너무 이탈했다. 세상에 이렇게 떨어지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일봉을 보더라도, 아, 이거 뭐, 뭐 어디 한번 걸려가지고 우둥퉁 우둥퉁 한 다음에 떨어져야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어딨어요. 그죠? 요새는 한번 떨어지면 그냥 다이렉트예요. 이게 뭘 얘기를 해주냐? 투심 완전 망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전, 전저, 저항성, 강력한 저항성이라 했던 거 그냥 아무런 그냥 의미 없이 그냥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죠? 차라리 여기서 음봉이라도 쭉 나온다 그러면, 그죠? 이해가 돼요. 그것도 아니야. 보면 올라갈 것 같아. 근데 이거 절대 못 올라갑니다. 내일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 제, 이거 진짜 말이 됩니까? 에? 아, 이게 뭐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이게, 이게 저고병이 나왔어요. 저고병. 젖산병도 아니고. 그죠? 아, 너무 힘들다.
저는 뭐 지금 곱버스로 투자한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네. 예상한 대로 투자를 해가지고 됐어야죠. 그죠? 사실 여기서 제가 이제 여기서 정리가 됐었거든요. 어, 여기서 정리가 됐다가 갑자기 파월이 얘기를 하면서 뿡 뜨면서 야 오케이 파월 믿고 한번 배팅해볼게 그래가지고 강력하게 레버리지를 주장했는데 주돈이 아 안 됐어요. 다 떨어졌어. 그죠? 차라리 파월이 시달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입만 샷다운, 입만 딱 닫았다 그러면 그냥 올라갔다가 여기서 조정받고 떨어지는 거였어요. 그죠? 어, 그렇다 하면 이상적이죠. 제가 그랬죠. N자를, 어? N자를 크게 한번 만들고 올라가는 게 훨씬 낫다. 이거 이상하다. 그죠? 지금 어, 어떻게 됐습니까? 야, 이거 그냥 M자 된 거예요. 그죠? 흘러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M자는 더 강력해지죠. 이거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 될 겁니다. 그죠? 아, 그래서 아쉽다. 그나마 내일 <clears throat> 육십일 선, 아, 보라색이 뭐죠? 보라, 보라색이 백이십일 선, 육십일 선 무너진 지 오래고. 백이십일 선, 어, 이게 육십일 선. 맞나요? 육십일, 백이십일. 그죠? 이백일. 그러네요. 백이십일 선 무너진다 그러면 육십일 선. 근데 육십일 선이 왜 밑에 가 있지? 참, 웃기지도 않네. 그렇게 돼, 그, 그런가요? 어, 그러네. 어, 그러네. 다 내일 한번 반등해서 좀 올라가 주길, 아니면 여기서도 반등해서 올라가 주길. 그죠? 어느 순간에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주도는 왜 과감하게 곱버스에 베팅을 하려고 그러느냐? 내일이 옵션 만기고 외국인들이 하락에 베팅한 것 같고 내일 하루는 빠져주지 않을까. 확률이 그게 좀 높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배팅 한번 과감하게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 차트만 봐서는 일단은 저항선이 무너졌다는 거, 그래서 빠질 것 같다라는 거 애매해요. 그리고 힘이 너무 없어요. 이렇게 힘이 없는 장에서는 슬금슬금 무너지는데, 게다가 그 신용융자가 다시 한번 지금 증가하고 있거든요. 어, 개미들이 지금은 개별주를 사면 안 되는 건데, 그죠? 차라리 지금 개별주를 사는 사람들은, 저는 이티에프를 투자하니까, 그죠? 이티에프를 투자하니까 지금 반도체 좀 유심히 보고 있거든요. 반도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반도체 이티에프고 이제 kodex 반도체 이백이에요. 아, 반도체예요. kodex 반도체. 여기 삼성전자가 빠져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 빠져 있고 하이닉스부터 해가지고 쭉 내려와 있어요. 보세요. 어, 많이 빠졌어요. 하이닉스 지금 오십이 주 신저가잖아요. 많이 빠졌어요. 어, 어, 뭔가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그죠? 올 것 같은데? 뚫고 내려갈까? 아하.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환율. 환율이 어제 급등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환율이. 오 분봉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그죠? 아, 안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렇게 얘기했듯이 저도 이제 환율 때문에, 환율이라든지 지표 때문에 다시 곱버스에 투자를 하기는 하는데 환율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환율 봐서는 지금 너무 나오는 얘기들이 안 좋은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너무 무서운 얘기들, 오히려 지금 매파 성향으로 얘기했던 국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다시 조금 더 빠지면 이천이백까지 빠지면 어, 그때 주식을 매수해야 된다. 아니, 이게 지금 이천사백이에요. 이천이백 빠지면 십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지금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꿈과 희망을 계속해가지고 투척을 하는데 그거 받아먹으면 안 되죠. 이런 장에서는 개별주 사면 안 됩니다. 제가 곱버스 사가지고 주식을 팔라 팔라 하는 게 아니라 주식 산 사람들은, 제가 예전에 곱버스 투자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냥 버티세요. 지금부터 한 십 퍼센트 빠지면 많이 빠졌다. 이십 퍼센트 빠지면 많이 빠졌다. 그냥 버티세요. 어. 아니면 그냥 팔아도 생각, 팔아도 상관이 없는데 개별주 같은 경우는 팔고 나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어, 저는 지수 투자를 하니까 곱버스를 투자했지만 개별주 같은 경우는 거꾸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개별주가 지금보다 더 싸게 살 자신이 있다 그러면 파세요. 그게 없다 그러면 그냥 묵히세요. 차라리 물타기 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이천이백, 아, 깨지기 힘들어요. 이천 깨지기 더 힘들어요. 예? 그렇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상황에서는 지표가 너무 안 좋다. 환율 안 좋죠. 어, 미국 달러 지수, 그죠? 어제하고 별반 차이 없는데, 그죠? 얘도 바가지 치면서 올라가죠. 그죠? 그리고 위안화가 좀 빠지긴 하는데 지금 위안화가, 어, 밥그릇이 안 들어오죠. 지금 문제가 뭐냐? 어, <clears throat> 파운드하고 엔화예요. 어, 엔화가 우리는 그동안에 엔화를, 엔화, 엔화를 조금, 어, 경외시했더니 엔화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간다. 지금 엔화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문제가 뭐가 문제가 생기느냐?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위안화하고 연동이, 어, 이렇게 상호 관계가 긴밀하거든요. 위안화하고 조금 연계가 돼 있는데 엔화가 올라가면서 일본이 작살나게 생겼어요, 지금. 어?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도 이 엔화 가지고 엔화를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어? 자금을 많이 이쪽에서 외환당국에서 투입을 많이 한다 그러는데, 그래도 이렇게 치솟아 올라간다 그러면 일본이 위험한 거죠. 일본이 위험하다 그러면 우리도 위험하다. 그죠? 우리라고 그냥 버틸 재간이 없습니다. 어느 한 군데 무너진다 그러면 힘들어지죠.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항생이 다시 한번 떨어졌어요. <laughs> 항생이 떨어졌는데, 그죠? 떨어졌는데, 야, 오늘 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요. 아이씨, 이게 뭐야. 어? 장 막판에 몇 시에요, 여기? 네 시 삼십 분, 네 시 삼십 분에 갑자기 이게 왜 이럽니까? 아, 이 진짜 안 좋은데.
장 시작하면서도 괜찮았거든요. 저는 곱버스, 곱버스를 사놔가지고 항생이 올라가니까 야, 왜 올라가? 너는 떨어져. 너는 떨어져야 돼. 내가 너를 사야 돼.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무시했더니 뭐야, 끝나기 일보 직전에 갑자기 무슨 일이 있었어요? 뉴스 있었나요? 제가 뉴스를 안 봤어요, 지금까지. 일이 있어가지고. 뉴스 검색을 해보면 또 내일 얘기가 나오겠죠. 내일 되면 또 여기저기서 와글와글 떠드니까. 그죠? 항생 이렇게 됐고. 그럼 나스닥을 한번 볼게요. 그나마 나스닥이 견조하게 버텼어야 되는데 나스닥이 어저께 <clears throat> 무너지는 거 보고 나서 그죠? 고점 고점 무너졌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평에서 했는데 오늘 살짝 걸려 있어요. 그죠? 아, 전 저점들, 그죠? 엄청나게 많은 전 저점들이 싹 걸려 있는데 끝에 머리 왔거든요. 오늘 만약에 이거 한 번 더 밑으로 친다 라고 한다 그러면 얘 그냥 이렇게 내려오면 돼요. <laughs> 지금 박스를 이렇게 만들어야겠네. 그죠? 이렇게. 아, 오늘 밀고 내려온다 그러면, 그리고 어저께 하락이 나스닥 하락이요. 의미 없는 하락. 안 좋은 하락. 음. 아, 어저께가 칠 일, 칠 일 여기네요. 그죠? 이십삼 시 사십 분, 삼십 분. 여기네요. 여기서부터 비용. 굉장히 안 좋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근데 얘도 우리하고 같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곱버스를 투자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거고요. 안 좋다. 시간봉. 그죠? 버티던 게 없어졌죠. 오늘 음봉 나오면 아, 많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뭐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이런 게 좀 버텨주면 되는데, 그죠? 얘네들이야 뭐 아직까지 버틸만 하다, 어? 이게 뭐죠? 버틸만 하다고 하는데, 글쎄요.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거 박스 만들기도 힘들고, 그죠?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시간봉에서 이렇게 밀려버려가지고, 아, 너무 안 좋다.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졌는데, 시간봉이. 오 분봉 보면 더 떨어졌겠죠? 오 일, 육 일, 칠 일, 칠 일, 이십삼 시, 여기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 안 좋다. 하여튼 뭐 저는요, 일단은, 어, 일단은 곱버스에 투자를 해놨고요. 내일은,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장 시작하면서 외국인들 동향 보고, 모르겠어. 오늘 나스닥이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는데 나스닥이 어떻게 끝났냐에 따라 가지고 갭 상승, 갭 하락 뭐 이런 게 있겠죠. 오늘 나스닥이 다시 한번 많이 떨어진다. 많이 떨어진다라고 한다 그러면 내일 우리나라도 버티기 힘들죠. 그죠? 오늘도 좀 버티는가 했더니 버티지 못하고 한번 더 떨어진다 그러면 위험하죠. 음, 위험 구간이 온다. 요때가 매파 발언 나왔을 때죠. 음, 씨피아이, 아니, 씨피아이, 아, 이때가 언제죠? 아, 무슨 지표가 나왔을 때인데, 그죠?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올라왔다가 여기 곱버스를 투자했다가 겁나게 다시 빨리 레버리지 투자했던 그런 기억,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요 구간이 또 하나의 바닥이 되지 않을까. 음. 제가 계속 상승을 얘기하는 이유는요, 이 구간이 바닥 구간이에요, 솔직히. 이 구간이 바닥 구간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네? 여기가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 상승을 외치는 것 뿐이에요. 어. 근데 뭐 주식은 저도 잘 모르는 거고. 하여튼 오늘 좀 그러네요. 예. 오늘 좀 상승을 해줘가지고 일말의 희망을 줘야 되는데, 이 상태로 가다가는 오늘 벌써 며칠입니까? 오늘이 칠 일이죠. 그죠? 오늘이 아까 전에 제가 며칠이라고 했죠? 칠 일. 칠 일. 그러면 다음 주 되면 다음 주 수요일 날이 십사 일, 십오, 십육 일. 벌써 보름이 지나가네요. 산타랠리 저리 갔네. 그죠? 이 상태에서 산타랠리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될까요? 만약 산타랠리 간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될까요? 그러면 여기서 산타랠리 간다 그러면 십오, 십오 일이면 십 거래일 남았는데, 그리고 연말이고, 그리고 대주주 우리 지분 그것 때문에 매도세가 있을 거고, 그죠? 그러면 십이월 달이 참 힘들어지는 달이 아닌가. 어? 이것도 힘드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산타랠리가 아니라 여기 다시 찍고 내려오는 그런 랠리가 되지 않을까. 내년 되면 더 힘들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제가 이제 내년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죠? 우리는 곱버스하고 레버리지를 투자하는데 무슨 내년을 생각합니까? 당장 내일 생각하면서 투자를 해야죠. 근데 내년은 힘들고 어렵다라는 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무나 다 나와가지고 내년에 뭐 얼마가 빠질지 침체가 어느 정도 올지 그런 것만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아우, 내년 걱정을 안 해요. 근데 내년은 힘들다. 그 내년부터는 곱버스를 <laughs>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아이, 레버리지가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한 이천칠백 대 있어야지 곱버스 먹을 어떤 구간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 여기서 뭐 횡보한다 그러면 얼마나 진폭이 있겠어요. 그죠? 진폭이 얼마나 있겠어. 이천에서 이천사백? 아휴, 피비알 일도 안 돼요, 지금. 그리고 영업이익이 계속 줄어들고 이제 좀비 기업도 나오고 이자 높아지면서, 아, 그리고 제가 어제 방송에서 그젠가 어젠가 둔촌주공 얘기했잖아요. 둔촌주공 오늘 그 분양했잖아요. 이거 실패했다고 해서 난리, 난리가 났는데, 어, 저랑 여기에 정보 공유하는 사람들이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심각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그 지금 레고랜드발 그 신용경색이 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우리 표면으로 딱 튀어나온 게 옛날에 뭐 흥국생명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이 모르는 상태에서 나왔던 거고, 이거는 지금 전 국민이 다 관심 있게 보고 부동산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들이 보고 느끼는 거기 때문에 이 파급력은 굉장히 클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팔 일날, 팔 일날 그 후순위 분양이 있거든요. 일반 분양. 근데 그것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일단은 그게 계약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하대요. 계약이 안 되면 어떻게 된다? 미분양. 근데 이 둔촌주공 좀 파고 들어갔더니 저 제가 이제 공부를 안 했거든요. 파고 들어갔더니 이제 들리는 얘기로는 분양가가 예전보다 굉장히 많이 높아졌다. 그래서 분양하기가 힘들다. 막 그, 그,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부동산 경기는 안 좋아졌고 분양가는 예전보다 훨씬 높아졌고, 그죠? 아, 이게 하나의 트리거가 돼가지고 작살나는 게 아닌가. 아, 지금 곱버스 너무 무섭게 크고 있습니다. 레버리지 계속 쪼그라들고 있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뭐 제가 해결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봐서는 답답하다. 어? 그리고 어, 뭐 곱버스든 레버리지든 그렇게 먹을 게 없을 것 같다. 아, 저는 큰 장 한번 생각을 했는데 큰 장은 아닌 것 같다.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큰 놈 온다가 아니라 그냥 땅바닥 찍은 것 같다, 느낌이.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찜찜해. 끝!